양파 라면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거기다가 어떻게 보면은 후식으로 볼 수 있는, 하지만 건강을 진짜 제대로 챙겨볼 수 있는 농축, 거의 뭐 진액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양파즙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구성 좀 알려드릴까요?
어, 양파즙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 양파즙이랑 어, 그리고 자색, 어, 빨간 양파로 만든 자색즙 이렇게 두 가지로 나가겠습니다.
음. 네. 음. 음. 어. 네, 저희가 지금 오전부터 방송을 하다 보니까 살짝 지금 자막이 잘못 나가고 있어요.
음.
저희가 정정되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두 가지예요. 양파즙, 일반 양파즙, 그리고 자색 양파즙.
음.
양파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하얗게 생긴 양파가 있고 그리고 자색 그러는 보랏빛 띠는 양파가 있습니다. 두 가지 성분의 양파를 갖고 있는 주요 성분들이 그대로 있습니다만 색깔과 그리고 약간의 맛의 차이, 향의 차이, 그리고 성분의 차이는 조금씩 있을 수 있어요. 그 이야기들을 좀 나누면서 여러분들이 함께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똑바로 나왔어요. 나왔어요. 양파즙 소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놀랬다.
깜짝 놀랬다. 원래 오십 개가 이제 만 팔천 원.
네.
원래 가격도 사실은 상무님 너무 저렴하거든요.
네. 네, 원래도 좀, 원래도 좀 우리가 싸게 하는데, 그, 어, 원래 싸게 하는 이유가 이제 저희가 다른데 오이엠을 하지 않고 지금 방송 어, 옆에 삼 층에 그 직접 현장에 있습니다.
어, 많이 저렴해요. 어, 음, 음, 네. 음.
여기 가공시설이 있기 때문에 직접 생산을 합니다.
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 유통 과정이 없는 여러분. 사실은 제가 어느 날 방송하다 얘기하셨는데 이 채널 계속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전 처음 방송 왔을 때 너무 놀랬다고. 이게 도대체 무슨 냄새예요? 라고. 나중에는 지금은 아주 아주 적응이 돼.
네.
여기 방송국이 있는 바로 옆이 아래는 양파 선별하고요.
네. <laughs>
작업장이고 그 위에는 즙을 짜는 시설이 바로 갖춰져 있잖아요.
아, 아, 아. 네.
그렇다 보니까 유통망이 따로 거치지 않고 가니까 아주 저렴한 가격에 저는 거의 오십 퍼센트 가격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거의 뭐 오십 퍼센트죠.
네. 시중가에 비하면.
예. 예, 원가 워낙 싸게 나오니까.
음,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보면은 오십 개가 일단 만 오천 원인데 자색 양파즙은 원래 이만 오천 원인데 오늘은 그렇습니다.
네. 이만 원입니다. 예.
조금 더 특별한 자색 양파즙 없는 곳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시면은 일반 그리고 저는 자색 두 가지로 나누는데 만 오천 원, 이만 원 각각 오십 포씩 넉넉하게 드실 수가 있고요.
그렇죠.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드셔도 거의 두 달분이고 뭐 하나씩 드신다 그러면은 아, 저, 아, 아침 저녁으로 드셔도 한 달분이 다 되고 거의 뭐 오십 개 그러면은 하루에 한 번만 챙겨 드신다 그러면은 가끔 잊어먹는 말 생각하면은 두 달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가능하죠. 어, 그리고 이제 기호에 따라서 일반 그 양파즙이랑 자색 양파즙이랑 두 개를 구입을 하셔서 요거 한번 먹어보고 요것도 먹어보고 어, 맛이 조금씩 틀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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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네네.
약간씩, 어, 성분이 틀리기 때문에 두 가지로.
아, 그러네요. 요래요래 그러셨어요.
두 가지로.
<laughs> 맞습니다. 두 가지로 즐겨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예.
자, 그러면 저희가 방송국 바로 옆에 저희하고는 너무나 가까운 곳이지만 여러분은 그러면 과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는지, 하지만 그 시설은 또 어떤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양파즙을 만드는 그 시설 인서트 영상 보시고 계속해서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보시죠.
네, 저희가 이제 손에 하나씩 이렇게 들고 있는데요. 겉포장지는 똑같이 갈 거예요. 그죠?
네네네.
똑같이 가는데, 왜냐하면 댁에서 받아보시면은 특별히 헛갈릴 일은 없으시니까. 그리고 내가 먹을 때는 막 섞어놔도 뭐가 잡힐지 모르니까 자연스럽게 드시면 되는데요. 일단은 저희는 구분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우리 상무님 들고 계신 거는 일단 일반 양파즙, 그리고 저는 자색 양파즙. 포장은 이렇게 똑같이 갈 거예요. 똑같이 갈 거고, 여러분들 그 양파 백 퍼센트, 당연히 합천에서 생산된 양파로 백 퍼센트가 갈 거고요.
네.
용량은 백 밀리리터. 그러니까 뭐 플러스 마이너스 뭐 오 밀리리터 정도 살짝씩 있을 수는 있어요. 그쵸? 근데 백 밀리리터가 기준이라는 거 말씀 전해드릴게요. 그러면 일단은 색과 향이 어떻게 다른지 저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럴까요?
먼저 상무님 갖고 계신 걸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컵이 조금 유난히 좀 커서 그렇지 여유 있게 색상 보신다라고 생각하시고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 볼게요. 와, 맑다.
네, 맑죠.
아, 근데 진짜 일반 양파즙인데도 색깔이 꽤나 좀 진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쵸?
네.
요거랑 색 비교할 수 있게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에다가 저는 자색 양파즙을 한번 따라 보도록 할게요. 아, 약간 느껴지시나요?
다르죠.
어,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보면은 카메라가 어떻게 담아내는지에 따라 다를 텐데 좀 더 진해요. 자색이. 이쪽이 농도가 조금 더 한 톤. 이렇게 보면 더 좋네요. 한 톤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죠. 얘는 조금 더 가벼워요. 그죠?
어, 조금 더 가볍고 자색은 조금 더 진하게. 어, 화면으로도 보이네요. 근데 실제로 받아보시면 조금 더 진한 느낌으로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합천은 어떻게 이렇게 그냥도 있고 자색도 있고 두 가지가 다 이렇게 생산이 되네요. 많이.
예, 여기는 뭐 양파 주산지니까 어, 입맛대로 뭐 하나만 먹을 수 있나?
음, 맞아요. 음,
요것도 먹어보고 저것도 먹어보고 또, 또 일반 일반 양파는 양파 일반 양파대로 또 맛과 향이 있고 자색은 자색대로 있고.
음, 음. 그쵸. 그래요. 그러면 상무님은 어떻게 그냥 생으로 드셨을 때는 맛의 차이가 크게 있을까요?
네.
어, 어,
어, 생으로 먹었을 때는 일반 양파는 시원한 느낌이 나고요.
음, 어.
어, 자색은 달짝지근합니다. 예, 예, 달콤한.
아, 조금 더 달콤한 느낌. 그러면 집에서도 약간 그 단맛이 조금 더 느껴질 수도 있을까 싶기도 한데 어떨까요?
예, 거의 비슷한데 어, 아까 생이랑 어, 비슷하게 나온다고 봐야죠.
어, 어, 어. 음.
음.
그러면 일단 저는 상무님은 워낙 자주 드시니까 저는 일단 향으로 먼저 한번 여러분 느껴보겠습니다.
<laughs>
일반 양파즙은 딱 굉장히 익숙하게 양파 과자 향이 나네요.
아, 네.
근데 좀 신기한 거는 무슨 기술력이 있는지 몰라도 딱 보면은 우리가 하, 어떻게 표현할까요? 양파의 노린내라고나 할까요?
음.
아니면 좀 애호하다 그러거든요. 요쪽 표현으로 고, 고 향이 있단 말이에요.
네. 어,
근데 요거는 고소한 양파 과자 향이 나요.
어, 음.
양파 과자 향. 좀 신기하고 이 자체만으로도.
네네. 음, 요거는.
일단 향이 비슷한데 잠깐만요. 비슷한데 향은 오히려 일반이 조금 더 진하게 느껴져요. 저는 색깔은 이게 더 진한 것 같은데 비슷한데 일단 그러면 우리 맛을 살짝 한번 볼까요?
음, 오전에 건배했는데 또 건배.
또, 어, 그러니까 또 위하여.
<laughs> 예, 위하여.
한 해의 마무리를 위하여. 그럼 저희가 일반 양파즙 먼저 한번 시음해 보시겠습니다.
음, 네.
저는 자색 양파즙. 뭐 그렇게까지 원샷까지.
이 맛이야.
어머, 근데요.
음,
저 사실은 들어오기 전에 걱정했잖아요. 잠깐만요.
어때요?
저 태어나서 양파즙 원샷 오늘 처음. 요즘에요.
음, 음,
이거 있는 그대로 얘기할게요. 제가 에스엔에스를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음,
에스엔에스를 열심히 하다 보면 에스엔에스상에서 일반인들한테도 네. 좋은 제품이 나오면 우리가 흔히 말해서 제가 인플루언서까지는 아니지만 한번 맛보세요 라고 제품을 제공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네네.
근데 저는 양파즙을 받으면 괜찮습니다 <laughs> 그랬단 말이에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다른 거는 이렇게 제품을 받아서 써보기도 하고 체험도 해본단 말이에요.
<laughs> 아, 아, 예.
즉 체험도 해보는 양파즙은 아이고 예.
<laughs> 어,
그리고 받았을 때 아 어떡하지 해서 선물로 드리거나 그대로 개봉도 안 하고.
음, 네.
그리고 요즘에는 먹기 좋으라고요. 어떠냐면 양파즙도 막 개발해갖고 과일하고도 섞어보고 그쵸?
네.
농도도 맞춰보고 막 이러던데 그것조차 저는 먹기가 조금 겁났거든요.
음, 어,
근데 양파 백 퍼센트를 저 진짜 두 번째 스무 살을 맞이할 때까지 처음으로 진짜 양파즙을 원샷 해봤는데 이렇게나 오히려 달콤하고 맛있다는 느낌을 받는 거는 진짜 저 처음이에요.
한 개 더 따라야 돼요. 네.
깜짝 놀랄 만큼.
맛있으면 한 번 더 먹지.
와, 그러니까 이거는 요거 자색이죠?
<laughs>
음, 자색이네요.
아니요. 네.
조금. 그럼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오늘은 음, 이젠 반대로 요거 진한 거니까 음, 요거는 또 한번 열어볼게요.
이제는 반대로 먹어봐야 돼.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요게 맞죠? 일반 맞죠?
그렇죠.
오케이.
음.
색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음.
요게 일반, 조금 더 맑은 느낌이 나고요. 요거는 자색. 좀 다르다.
어, 틀리죠. 음,
어, 당연히 다르다. 화면으로는 여러분들 아시죠? 색깔이 조금 이제 다 안 비칠 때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아쉬울 때가 있는데 이렇게 색 비교를 한번 딱 놔두고 제가 계속 진행합니다.
이렇게 보면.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서, 그러니까 이거를 뭐, 뭐 이런 방식들 있잖아요. 뭐 저온 추출이라든지 이걸 갈아서 만드는지 <laughs> 비법이겠지만 살짝은 공개할 수 있나요? 어떻게 공정이 이루어질까요?
어, 저희 해, 그 수련 합천 양파즙은 어, 다른 거 넣지 아니하고 깨끗이 씻어서 뿌리와 껍데기 통째로 다 씻어서, 예, 예, 다, 예, 통째로 씻어서 통으로 짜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음, 물은 근데 조금 한, 한 바가지 정도 넣어야 돼요.
음, 음, 음. 다! 아! 뿌리 껍질까지도. 음, 음. 물도 들어가지 않는. 어.
왜냐하면 밑에는 타기 때문에, 예, 물을 그 속 밑에 바닥에, 어, 예, 양파에 넣는 게 아니라, 어, 양파 자루에 넣고 그 밑에, 밑에 타지 않게끔 한 바가지 딱 넣거든요.
아, 이렇게 솔직하게 그래. 아, 맞다. 맞아, 맞아. 어. 깔아야 되네요. 기본적으로. 아. 음.
예, 그렇게 해서 아무것도 넣지 않고 통양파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 네.
뿌리채. 네네.
그러니까 뭐 이걸 갈고 뭐 하지도 않고 그대로 해갖고 딱 압축해갖고 말 그대로 진액만을 쭉 뽑아내서 드신다고 보시면 되겠고, 제가 오늘 먹으면서 느꼈는데요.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만에 하나 그 양파가 집에 없다 그럴 때는 요리할 때도 왜 우리 육수내서도 쓰고 하잖아요.
음. 그렇죠. 어, 예.
얘가 한 봉이 들어가면 맛의 풍미가 확 올라갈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양파 샐러드라든지 뭐 그런 거 할 때 요거 한 포 넣으시면은 좋습니다.
음, 음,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왜 우리 조림 같은 거 할 때 양파를 바닥에 깐단 말이에요.
응. 네네.
예를 들어서 무는 있는데 양파가 없어.
응. 네.
그럴 때는 요 백 퍼센트니까 그쵸?
그렇죠. 응.
딱 넣으면은 설탕량도 줄어들 것 같고요.
응. 응, 응.
또 생각이 드는 게 우리 왜 수육 같은 거 할 때 막 파도 넣고 뭐도 넣고 막 하는데 양파 넣으면 잡내도 잡히고 하는데 없어. 그러면 물에다가 그냥 한 번 풀어도 충분할 것 같고 그냥 먹으면 당연히 좋고, 진짜 우리 왜 오죽했으면 중국 사람들이 기름진 음식을 그렇게나 먹는데 그거에 비해서 성인병이 적은 이유가 양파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각종 성인병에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죠? 기름진 음식 먹었을 때 입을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비만 예방을 하는 것도 다 이 양파에서 오는 주요 성분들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이제 또 선택할 수 있잖아요.
네.
자색, 일반.
일반 양파즙.
네, 가격 한 번 더 얘기해드리고 인서트 화면 더 볼게요.
아, 네.
음,
일반 양파즙은 이제 오십 개 들었고요.
음,
만 팔천 원인데 할인해서 만 오천 원.
그쵸?
자색 양파즙 오십 개 이만 오천 원인데 이만 원. 예, 연말 특집으로 예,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사이트 연결하려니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은요, 공오오에 구삼일에 그렇습니다.
구일이삼.
방송 중에는 전화 주셔도 저희가 친절하게 받아드리고 주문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말로만 드렸던 그 공정 이제 막 채널 돌리신 분들도 계시죠? 네이버 라이브 쇼핑 그리고 슬기로운 합천생활 유튜브 채널 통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인서트 영상 하나 보시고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구삼삼 이제. 오케이, 오케이.
네, 인서트 화면 저희가 쭉 보셨는데요. 한 번 더 보시고 우리 상무님 쏙 들어오시면 계속해서 말씀 이어갈게요. 화면 한 번 더 보고 이야기 이어갑니다.
네, 어떠한 중간 유통 과정도 없이 바로 여러분 손으로 가다 보니까 저렴하지만 우수한 품질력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라는 그 공정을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두 가지 가운데서 선택할 수 있어요. 박스는 보시면 앞쪽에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쵸? 요게 이제 일반 양파즙이고요. 좀 붉은색을 띠는 게 이제 자색 양파로 갈 건데 속 포장지는 특별한 구분 없이 이렇게 똑같이 갈 거예요.
네.
하지만 댁에서 마셔보셨을 때는 뭐 한 가지 놓고 드실 거니까 그게 헛갈림 없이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너무나 좋은 가격이죠. 무려 오십 개가 만 오천 원. 요즘에 어떤 세상인데.
그러니까.
그리고 오십 개가 이만 원 선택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옆쪽에 이제 자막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 전화번호는 살짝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중에는 전화로 들어오시는 분들 공오오에 음?
구삼삼에 구일이삼.
네, 구삼삼, 구삼삼, 구일이삼으로 전화 주시면 방송 중에 여러분들 전화로도 상담해 드리고요.
네.
전화 주문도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삼삼 구일이삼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일이삼. 네. <laughs> 네.
근데 양파 우리가 얘기했단 말이에요. 앞서서 기름진 음식에도 좋고 그랬는데 또 어디에 그렇게 좋을까요? 음.
어, 우선 양파는 우리 피를 맑게 해줍니다.
음. 음.
이게 피를 맑게 해주고 고-, 고혈압이라든지 당뇨 이런 데 도움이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저희가 늘 이렇게 도움되는 식품들을 팔 때는 조금 말은 조심스러워요.
네네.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려요.
네, 네.
약은 아니지만, 하지만 이게 백 퍼센트 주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건강에 도움을 받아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저희가 드리는 건 이제 약이 아니라 식품입니다. 그렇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두 가지 채널 통해서 똑같이 할인가로 적용이 되고 있어요. 어떤 채널이죠?
그렇죠.
음.
슬기로운 합천생활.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네이버 라이브, 예, 라이브 쇼핑 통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유튜브. 예. 네.
자, 그러면 여러분이 받아보시는 포장 상태 이번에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일반인데요.
네.
그거는 안에 오케이, 요렇게 자세 요렇게 갈 겁니다.
요거는 자세.
어, 일단 포장지 자체가 예뻐요.
네.
어, 예뻐요. 그러니까 우와, 자, 어, 무겁다. 이거 백 밀리리터짜리가 이제 오십 개가 들어있으니까, 그러니까 오 킬로그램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쭈이야. <laughs> 네. 네네네.
맞습니다. 선물하기 얼마나 괜찮아요, 그죠?
좋죠. 예.
사실은 이거 한 박스가 만 오천 원, 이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잘 없으실걸요?
네.
포장도 굉장히 센스 있고.
네.
음.
요거 뭐 선물 갈 때, 뭐 친구 집이나 이렇게 부모님 댁에 갈 때 마음은 항상 가볍게 가야 되거든요.
음. 음. 네.
마음은 가볍게, 양손은 무겁게.
그래요. 저는 어이구, 다 들 수 있어요? 어이구, 힘 좋으시다.
<laughs>
양파 좀 많이 드셔가지고 좋습니다.
네.
안에 그러면 뭐 익히 아는 대로지만 한번 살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아주 넉넉한 수량 오십 개로 여러분들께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네.
껌 열어볼까요?
그리고 자색 양파도 요렇게 넉넉하게.
어, 이렇게. 어, 안쪽에 열면 말씀을 드린 대로 똑같습니다만 겉포장지로 저희가 구분하고 있어요.
네네네.
딱 받아봤는데 요거는 이제 어, 맞는데 왜 여기다가 자색 양파즙 안 적혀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받아보시면 요 붉은색 박스에 받아보시면은 자색 양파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네.
꼭 구분 잘 해주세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올해까지는 요 양파, 어, 포장지 또 아껴 써야 되니까 요래 쓰시, 쓰시고 하고, 그다음 내년에는 또 자색 양파즙 요 포장지 새로 또 지금 주문해 놨기 때문에 나올 거거든요.
음. 음. 그죠? 어. 어. 아.
예, 우선은 요거 똑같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요거는 또 아는 게 즉 이거 뭐야 포장지도 또 여러 가지면은 공정때마다 그 기계에다 바꿔 끼워야 되기도 하고 또 두 가지고 나눠지고 이러는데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단가를 낮춰드리고자 지금까지는 통일해서 진행을 했는데요.
음. 네, 네, 네.
합천 유통에서도 또 이제 여러분들께 받은 사랑에 대해서 보답하기 위해서 포장지 또한 어, 새해가 되면 이제 신경 써서 구분하기 조금 더 쉽게끔 해주겠다고 하니까 그 점 또한 저희가 같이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년에는 네.
근데 진짜 지금 어디 가서 검색하고 들어오셔도 저희 자신 있습니다. 양파의 주산지가 합천입니다. 근데 합천에서 다른 데 주지 않고 직접 한마디로 내 집에서 만든 걸 여러분한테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걸 제일 저렴하게 갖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 유통 과정이 없다는 거죠.
그렇죠.
한 손만 거쳐도 이게 얼마겠어요. 그죠?
네.
근데 모든 것들을 제작까지 해서 여기서 다 이루어지니까 가격은 내려가고 뭐든지 여러분 주산지에 있는 거를 먹어라라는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땅도 물도 다르다는 거죠.
예, 예.
음.
어, 제철 과일이나 제철 음식을 먹어야 되고, 어, 이것도 주산지에서 직접 생산되는 것들을 먹으면 우리 몸에, 어, 배 효과가 납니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합천을 믿고 합천 유통을 믿는다면 더 이상 뭐 설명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laughs>
그렇죠? 오전에 저희가 방송을 했던 뭐 그 작약, 작약 시리즈도 그렇고, 그리고 낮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양파 라면이라든지 양파 떡국이라든지 다 합천 유통에서 함께하는 제품이잖아요. 오늘 역시 지금도 양파즙도 해와인 채널, 합천 유통의 채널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시간은 얼마나 빨리 가는지 몰라요. 벌써 한 칠 분 정도 시간으로 뚝 떨어지는데요.
오.
그 안에 들어오시는 분들 혜택이 있습니다. 그렇죠? 일반 양파즙 같은 경우는 오십 호, 이 무거운 한 박스 이대로가 만 오천 원이고요. 자색으로 갑니다. 요거는 어이구
어, 우와.
이만 원입니다.
오늘 그리고 묻지도 따지지도 마세요. 무료 배송입니다. 어떤 거든지 오늘 방송되는 거는 오전에 팔았던 우리 선크림 하나 구천 원 되는데, 어, 그리고 그거 뭐야? 저희 음료, 음료는 무게도 얼마예요? 그쵸? 택배 가는데 예전에는 개인 택배는요 무게당 돈도 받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거 스무 병 가는데도 저희가 칠천 원인데도 무료 배송이었거든요. 양파즙 또한 당연히 묻지도 따지도 말고 그대로 오늘 무료 배송으로 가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정말 기름진 음식, 오늘 우리 회식 있다. 하나 먹고 나가고요.
갔다 왔다.
갔다 왔다.
또 하나 먹고 다음날 아침에 또 아, 먹고.
음, 하나 먹고.
예. 요거는 삼시 세끼 밥 먹듯이 식사하시듯이 챙겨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어. 아, 그렇게 따지니까 피를 맑게 해주는 것도 좋지만 다이어트에도 간접적으로는 당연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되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기름 성분들을 쫙 흡착해서 밖으로 배출시켜주니까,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건강 생각하신다면 챙겨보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저 한 번만 믿어주세요. 지금까지 나 양파즙은 못 먹었어 그러는데 양채원이가 먹는 양파즙 정말 제가 생각보다 음,
혹시 양파의 양식.
그런가 싶기도 하네요. 양파 양가입니다.
양파야. 저도, 저도 양파 이갑니다.
그렇네요. 아, 예, 예. <laughs> 이렇게나. 아, 진짜 센스쟁이 정말.
네.
그러니까 이거는 맛으로도 먹게 되실 거예요.
네.
먹고 나면은 깔끔한 거. 그리고 심리적인 것도 얼마나 큰지 아세요?
그럼요.
긍정적인 마인드.
네. 네.
나 고기 먹었지만 양파즙으로 싹 뭔가 씻고 내려간 듯한. 이런 얘기 표현이 좀 그렇지만요. 기름진 거 먹고 났을 때는 설거지하고 왜 뜨거운 물이나 싹 씻어 내리면은 싱크대도 깨끗해지잖아요.
아유, 개운하다.
먹고 났는데 뭔가 막 남아있는 것 같아. 양파즙으로 내 식도를 싹 씻는 듯한 기분으로 죄책감까지 싹 씻어가고 기름기도 쭉 빼나갈 수 있도록 식후에 여러분들 꼭 챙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네. 고기 먹었다.
음, 음, 그러니까요.
어, 살찌나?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깨끗하게 몸을 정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어, 음, 그러니까요. 먹는 거는 뭐 물만 먹어도 살짝 그러는데 아니요, 양파즙을 드시면 살 빠지실 거예요. <laughs> 도움 받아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희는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오늘 해와인 채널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했었는데요. 어, 거의 상당히 긴 시간 동안 몇 달 동안 다양한 제품들, 합천 유통의 제품들 쭉 소개를 했는데 연말이니까 그래도 한 해 결산에 한 말씀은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성우님.
네네.
음.
어, 우리가 저희가 이제 특별히 처음에 이게 라이브 방, 방송을 했는데, 아이, 뭐, 그만둘라니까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 또 내년을 또 생각을 하니까 설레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음. 네.
그 금년 한 해 우리 양파 합천 유통, 그리고 수려한 합천, 우리 슬기로운 합천 생활 많이 사랑해 주신 어, 고객님께 감사를 드리고, 내년에도 열렬하게, 어, 많이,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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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뭐든지 시작이 반이라 그러잖아요. 저희 일단 시작했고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인지 조금은 부족한 점이 보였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한 해 정리하면서 저희가 조금 더 내실 있게 잘 준비를 해서 내년에는 조금 더 품목도 다양히 할 거고요. 최대한 조건도 더 좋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좀 더 세련미까지 더해서 포장까지도 좀 더 신경을 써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천유통과 함께하는 슬기로운 합천생활, 그리고 네이버 라이브 쇼핑, 라이브 커머스는 오늘 여기서 이제 한 해 정리가 됩니다만 저는 한 번 더 예고를 전해드릴게요. 오늘 오후 다섯 시입니다. 이제 점심 식사하시고 양파즙 하나 드시고 오침 하시고 <laughs> 저녁 이제 준비할 때쯤 돼가지고 저는 오후 다섯 시에 우리 식품에 아직도 구수한 이야기를 들고 음.
이런 된장, 이런 된장 기다리십시오.
아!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요렇게 예고를 전해드립니다.
<laughs> 네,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저는 한 번 더 인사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양채원이었고요.
이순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벌써 새해 복이야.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해요.